안녕하세요 여러분, 알스 배실장입니다. 오늘 장소가 좀 바뀌었죠? 여기는 제 소소한 취미 공간입니다. 제 꿈이 락스타였어가지고 한 10년 동안 록 음악을 해오고 있었는데 결국 망했습니다. 예, 망해서 이렇게 비싼 취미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또다시 몰빵 시리즈입니다 여러분. 이번엔 기네스. 왜 기네스냐? 얼마 전에 레이디 가가와 제임슨에 대해서 설명할 때 소개시켜드렸던 이 책 기억나시죠? 열정적위로 우아한탐닉. 예. 여러분들 팝 음악 좋아하시면은 오아시스 모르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. 아주 그냥 명밴드입니다. 형제가 성격이 아주 그냥 지랄 맞아서 그렇지 좋은 노래 참 많습니다. 명곡 진짜 많아요. 근데 여기 이 책에도 오아시스와 그 형제들이 가장 사랑했던 술 기네스에 대해서 좀 설명이 되어 있길래 가져와 봤습니다. 일단 한 잔 좀 먹을까요? 아, 다. 개인적으로 흑맥주 되게 좋아해요. 하얀 맥주, 밀맥주보다는 저는 이 흑맥주를 더 좋아합니다. 다시 오아시스 얘기로 돌아와서 얼마나 이 형제들이 기네스를 좋아했는지 잘 설명해주는 일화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공연 끝나고 술을 먹는데 거기 영수증 목록이 나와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술을 먹기도 했지만 거기서 역시 가장 많이 마신 술은 기네스 29파인트. 야, 29파인트면 얼마냐? 대박이네. 그리고 두 번째, 갤러거 형제 있잖아요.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그 걔네들. 그 중에 그 형이 첫 번째 부인하고 이별하고 혼자서 기네스를 밤새도록 8.5리터를 마셨다고 합니다. 8.5리터를 혼자서 다 마셨다고 생각해보세요. 가능합니까? 이게 440이네. <gasps> 이거를 20캔을 마셨다는 거 아니에요? 이제 그 중에서도 오아시스가 얼마나 술을 좋아하는지 잘 보여주는 사례가 하나 있는데, 콜드플레이 아시죠? 네, 오아시스와 콜드플레이가 같이 합동 투어를 하는데 콜드플레이의 그 메인 보컬이죠. 좋겠다. 기네스 펠트로랑 결혼도 하고 이혼도 하고. 크리스 마틴이 이제 공연 전에 막 목을 풀고 있었대요. 발성을 조금 해놔야 공연이 잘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노엘 갤러거가 야, 너 대체 뭐 하는 거냐고 그랬더니 아, 발성 연습하고 있다. 아, 형님들은 그런 거 안 해요? 그랬더니 노엘이 야, 우리 그런 거 없어. 우리는 술이나 마셔. <laughs> 공연 전에 목을 풀던 손가락을 풀던 그런 거 없대요. 그냥 술만 계속 때려 붓는데요. 예를 들어가지고 공연 전에 공연 기획사한테 밴드가 필요한 물품을 목록을 적어가지고 주는데 대충 이런 식이래요. 컵케이크, 양배추 샐러드, 멕시코 음식, 그리고 작은 전투함을 가라앉게 만들 정도로 충분한 술. <laughs> 자, 그래서 내가 오늘 하고 싶은 게 뭐냐? 제가 이제 공연 직전과 공연 도중에 사실 술을 많이 먹고 공연을 했었어요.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조금 어리석다? 좀 매너가 아닌 것 같다? 라고 생각하기는 개뿔. 나름대로 굉장히 재밌게 즐기면서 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해보고 싶은 건 그 당시에는 동영상을 찍는 문화가 없어서 제가 술 먹고 기타를 어떻게 쳤는지, 뭐 정말로 음주가 과연 정말 연주에 도움이 되는지 객관적으로 모니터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예.
그 4캔 있잖아요. 한 캔, 두 캔, 세 캔, 네 캔 마실 때마다 오아시스의 Don't Look Back in Anger 있죠. 그 기타 솔로를 똑같이 칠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제가 얼마나 개판이 되어가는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미리 술을 마시지 않은 상태의 솔로 연주를 한번 녹음을 해놨거든요. 그거 일단 보고 오시죠. 전 이거 빨리 한 캔 마시고 있겠습니다. 예. 어때요? 괜찮으신가요? 나쁘지 않죠? 예. 이거 지금 한 캔 거의 다 마셔가요. 요거 한 캔 빨리 다 마시고 쳐볼게요. 똑같은 구간, 똑같은. 이거는 그게 없네요. 공? 뭐 잘 섞이는 공 있는데? 근데 뭐 일단 한 캔 정도는 뭐 오히려 필 좀 더 좋아진 게 느껴지지 않으세요? 일부러 그 실수 같은 것도 보정하지 않고 무작 없게 하기 위해서. 자, 그럼 두 캔째 먹겠습니다, 일단. 이 캔으로 먹는 게 너무 먹기 힘들어서 여기다 좀 따라 먹게. 아, 색깔 이쁘다. 아, 진짜 무슨 진한 아메리카노 같지 않아요? 짠. 이게 더 부드럽구나. 이거보다 이게 더 부드럽네요. 아, 자. 아, 이게 먹기 더 편하네. 아, 두 캔 다 마셨습니다. 이제 또 쳐볼게요.
아, 이제 조금씩 손이 꼬이는 것 같은데, 아, 내 생각에 진짜 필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굳이 이 기타의 지판을 보지 않아도 더 넓게 느껴지네. 진짜 신기하네. 혀도 꼬였네. 이거에 비해서 이게 탄산이 더 세고 목 넘기는 게 거치네요, 되게. 근데 난 대체 이런 걸 왜 하는 걸까 생각을 해봤어요. 사실 구독자도 별로 없잖아요. 구독자도 그렇고 조회수도 그렇고 그렇게 잘 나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 개인적으로 되게 탈출구가 되더라고요. 그냥 내 개인 SNS인 거예요. 재밌더라고요. 어차피 별 달리 할 일도 없어요. 시간도 많은데 뭘. 아, 근데 그런 와중에도 구독해주시고 내가 아는 사람도 있고 내가 개인적으로 모르시는 분들도 구독을 해주실 텐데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이 공간 되게 좋지 않아요? 이 바로 옆에 그 찍는 방이 있는 거고 옆방에 따로 이렇게 방음 부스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거봐, 내가 말했지. 난 이제 더 이상 알쓰가 아니라고. 요거 하면서 늘었다니까 술이? 아, 세 캔째 맛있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으로 지금 이게 제일 녹음이 잘 된 것 같아요. 세 캔 정도는 끄떡 없다는 걸까? 아니면 지금 그냥 이렇게 느끼고 나중에 술 깨고 편집해서 보면은 이상한 걸까? 마지막 캔 가겠습니다. 제가 에일리언 시리즈를 참 좋아하는데 에일리언의 무슨 알 같은 느낌입니다. 아, <coughs> 이건 진짜 지극히 개인적인 느낌인데 술을 마시면 이 기타에 여기 지판 있잖아요. 이게 좀 넓어져 보이는 기분이에요. 내가 미친 걸까요? 참고로 이 기타는 그렇게 비싼 기타 아닙니다. 어차피 좋은 거 쓸 실력도 안 되고 저는 뭐 made in China면 족합니다. 아, 이거에 비하면 이게 진짜 마시기 편하네. 이건 draught라고 돼 있고 이 기네스 extra stout인데 스타우트가 흑맥주 맞나요? Extra stout면은 뭐가 더 센 건가 그러면? 아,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게 더 좋습니다. 아, 근데 맥주 먹으니까 트림이 너무 많이 나와.
음악을 포기했었는데 이렇게라도 뭐 관련된 거 하니까 재밌네요. 아, 4캔 다 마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빨리 쳐보고 낮잠 좀 자야겠어요. 안되겠다. 힘들다 이거. 아무래도 4캔 다 먹고 기타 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예. 3캔째가 제일 좋았던 것 같네요. 어쨌든 기네스 4캔 먹고 기네스를 사랑하는 오아시스의 Don't Look Back in Anger 기타 연주 한번 해봤습니다. 본인의 치사량을 잘 선택하셔가지고 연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다 섞어서 들어보시고 끝내겠습니다. 봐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 정말 쓸데없고 진짜 백해무익한 영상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독해주시고 봐주시는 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은혜는 갚겠습니다.